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 토론회를 통해서 이준석이 중요하게 얘기하고자 했던 두 가지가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의 언론이나 평론가들이 집중하지 않고 관심 갖지 않고 이준석의 젓가락 발언 같은 것만 가지고 이준석을 평하고 논평하고 뉴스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만하면은 언론들도 황색지라고 할 수밖에 없고 평론가들도 저질 평론을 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는 토론회를 보면서 이준석 후보가 크게 두 가지 문제점을 지적했다고 생각됩니다. 크게 두 가지. 세 번의 토론회를 통해서 이재명을 공격한 이준석은 첫 번째, 재생에너지 문제. 이 재생에너지 문제는 대한민국의 명운 국가 안보가 달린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계속 에너지 문제를 큰 정책으로 내놓고 공약사항으로 내놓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재명의 미국 입국이 금지될 수도 있다는 문제를 제기를 했습니다. 이 두 문제는 엄청난 핫 이슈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문재인 정권에서는 태양광으로 대한민국 국민의 낸 세금을 운동권에게 빼돌렸습니다. 운동권들에게 불법으로 탈원전을 하면서 운동권들에게 먹거리를 제공해주고 이것으로 국민의 세금을 퍼줬습니다. 이재명은 어떤 걸 들고 나왔느냐? 역시 태양광은 아니지만 태양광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는 재생에너지. 재생에너지를 위해서 전국의 에너지 고속도로를 깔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탈원전을 지향하지는 않지만 탈원전과 재생에너지를 위해서 전국의 에너지 고속도로를 깔겠다고 얘기하겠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문제는 얼마나 위험한 문제이냐면 에너지 고속도로를 2030년까지는 서해안의 에너지 고속도로를 깔고 2040년까지는 영호남 동해안을 연결하는 에너지 고속도로를 깔겠다 그럽니다. 그런데 이 에너지 고속도로에 필요한 구축 구축 자재들이 중국에서 들여오는 겁니다. 이 에너지 고속도로를 까는데 얼마나 많은 비용이 들지 모르는데 이 비용 문제는 이재명은 언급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에너지 고속도로를 까는 이 비용 자체가 SOC 사업이 비리 덩어리입니다. 여기에 자재들을 중국 업체들의 물자를 들여와서 이 에너지 고속도로를 깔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해상풍력 발전에 진출할 수 있는 이런 자재들이 중국인데 미승인된 자재들, 즉 중국에서도 미승인된 이런 자재들이 지금 사용하고 확대될 우려가 있다. 즉 이렇게 될 경우 안전성의 문제는 물론이고 경제 안보 측면에서도 이건 굉장히 위험하다. 이재명이 중국에 쉐시하면 되지, 쉐시하면 되지. 중국 대사관에 가서도 쉐시하고 고개를 숙인 것이 뭐겠습니까? 중국하고 이렇게 한탕 해 처먹겠다는 얘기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기에 검은 발톱이 수만 개가 지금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이준석 후보가 지적한 겁니다. 그런데 토론 시간이 짧기 때문에 그냥 지나갔습니다. 이준석이 이재명에게 토론을 더 하자고, 네가 원하는 김어준 방송이 돼도 좋다고 하자고 그러는데 생각해 본다고 피해 나갔습니다. 또한 이준석 후보가 지적한 문제 중에서 이재명은 대북 불법 송금을 했다는 의혹이 있고 그 부도지사는 이미 7년 8개월 형을 받고 지금 수감 중에 있다. 이것은 미국의 이민법을 위반한 것이다. 이민법 212조를 위반했기 때문에, 불법으로 북한에 송금을 했기 때문에 미국의 입국이 제한될 가능성이 있다. 이것을 콱 집은 겁니다. 즉 이재명이 중국하고 짝짝꿍이 맞아서 쉐쉬하면서 중국의 이 에너지 고속도로를 깔면서 중국 자재를 들여다 공사를 하는 것은 물론이고 북한에 대북 송금을 불법으로 했기 때문에 미국에서 어차하는 경우에 미국의 입국 자체를 금지할 수도 있어요. 큰 망신이죠. 큰 망신이죠. 물론 이것이 외교적 마찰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쉬운 일은 아니라고 그렇게 평론가들이 얘기는 하고 있지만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더라도 미국에 들어오는 거, 입국하는 거를 금지시키지는 못하더라도 한미 정상회담을 안 하고 계속 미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이 이재명을 민주당의 대표로 인정하지 않고 범죄자로 인정하고 피의자로 인정하고 회담을 하지, 만나주지 않듯이 미국도 계속 이런저런 이유를 대면서 이재명이를 만나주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한미 외교 관계가 어떻게 되냐 이거예요. 이준석 후보는 바로 이 점을 지적을 한 겁니다. 이준석 후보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원대한 비전을 볼 수 있고 현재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간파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지적을 했지만 토론 시간이 짧아서 그냥 쓱 지나갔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 문제는 엄청 중요한 문제입니다. 엄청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재명의 그 검은 속내를 정확하게 꿰뚫어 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에 대해서는 또 평론가들, 언론들 심각하게 다루지 않고 있습니다. 정말 국가의 존립이 걸려있는 이 문제를 다루지 않고 있다 이거예요. 문재인 정권은 태양열로 운동권 좌파들 치부를 하게 해줬고 전투 자금을 지금 많이 마련을 해놨습니다. 계속 이들은 정권을 계속 잡기 위해서 계속 보급투쟁을 하고 있는데 국민의힘은 선거 끝나고 당대표 자리 서로 차지하려고 싸움을 하고 있는 이러한 단세포 동물하고 이재명이는 비리라도 이렇게 엄청난 계획을 하고 있어요. 이것을 이준석이 들어가서 저격을 한 것입니다. 이준석이가 대한민국에 없다면 어떻게 되겠냐 이거예요. 그런데 이준석이 싸가지 없다고 꼴보수들, 극우들 따라 말아먹을 일 있니? 돈을 벌어먹더라도, 툴튜버들이 돈을 벌어먹더라도 적어도 윤석열 대통령하고 김건희한테 빌붙어서 돈 벌어먹는 건 하지 말아야 되잖아.